제가 제 비공개 재생 목록을 보다가 이런 생각이 떠올랐어요. 언더테일에서 어떤 하나의 괴물을 하나만 만나기만 해도 바로 전투해요. 나 때는 말이야, 내가 언더테일을 했을 때, 아니, 나 때는 말이야, 내가 영상을 안 왔을 때 언더테일을 했는데, 아니, 하나의 괴물만 보면 바로 전투했어. 바로 전투했다는 이 말이야. 진짜 그 생각 들고 바로 욕할 뻔했습니다. 하하하하. 아니, 저 이제부터 그냥 얼굴 공개하면서 하려고요. 민초의 생활 예고편까지는 얼공 안 했지만, 아니, 얼공 안 하는 거 너무 어려워요. 이거 제 신제품 스킨을 만들었는데, 신제품이라고 삐 사망. 제 신 스킨이 나왔는데 제가 그림으로 만든 겁니다. 그림으로 만든 건데 이따 원래 영상 그거에 담아놨거든요. 근데 그게 관짝춤이어서 일단 타키포의 그 캐로고TV 타키포의 포베자부 삐 타키포에 관련된 겁니다. 뭐 거기 관짝할 때 관에 포는 좋은 곰돌이였습니다. 타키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. 뭐 그렇게 썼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안녕.